내 몸을 지키는 건강한 습관, TV 홈닥터 더나은클리닉. 오늘도 여러분의 지킴이 소영이가 돌아왔습니다. 뿅!
네. 아, 네.
선생님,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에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네.
아니, 어떻게 주위 반응이 어떠셨나요?
주위 반응이요?
네.
아직 확인을 잘 못 해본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인기 스타예요. 지금 고혈압 지금 관심 있으신 분들이 다 선생님 한번 만나 뵙고 싶다고 병원 가서 선생님 찾으면 되냐고 다 여쭤보더라고요.
네.
선생님, 오늘도 정말 많은 정보 저희에게 쏙쏙 다 주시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근데 선생님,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고혈압을 치료하지 않으면 더 큰 질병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다 합병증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떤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네, 고혈압의 합병증으로는 대표적으로 심부전이나 협심증, 심근경색 등의 심혈관 질환이 있고요.
네.
신장 경화라든가 신부전의 신장 질환이 있고, 시력 저하, 뇌출혈, 뇌졸중, 혼수 등이 있을 수 있는 뇌신경 질환이 있습니다.
네.
이 외에도 몸 전체의 혈관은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말초혈관 질환이라든가 혈관이 있는 곳에서는 전부 합병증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많은 합병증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중에서도 특히 심혈관 질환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또 있다고 하는데 어떤 걸까요?
세계 사망 원인 1위가 심혈관 질환인데 고혈압이 그 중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우리나라에서도 심혈관 질환이 빠르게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고요. 혈압이 높을수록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가 급격하게 높아집니다. 실제로 고혈압 환자에서 수축기 혈압을 10mm 머큐리 줄였을 때 그 사망 위험도가 10에서 30%까지 감소가 되기 때문에 고혈압의 중요성이 이런 부분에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이제 그 머큐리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또 어떤 걸까요?
네. 단위예요. 120에 80 하면 네.
아, 단위, 뭐 센티미터 이런 단위가 머큐리로 또 되는 거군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선생님 얘기해 주신 거를 또 반대로 생각하면 고혈압이 높으면 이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조금 걱정을 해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반대로 고혈압을 조절을 잘해서 이렇게 혈압을 잘 맞춘다면 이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좀 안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어느 정도는 안심하실 수 있겠지만 심혈관 질환의 가장 위험도 높은 세 가지 인자는 고혈압도 있지만 흡연이라든가 고지혈증도 있습니다.
네. 오.
그래서 금연을 하셔야 되고 고지혈증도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럼 또 이제 고혈압, 뭐 또 지금 얘기해 주신 고지혈증, 이게 왠지 제가 또 약간 공부를 좀 하지 않겠습니까?
네.
높을 고자를 쓰지 않았을까 제가 좀 약간 살짝 추측을 해봤는데요.
네. 네.
무언가가 정상 수치보다 이상이다, 높다라고 해서 이렇게 고혈압, 고지혈증이 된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제 추측이 맞습니까?
아, 예, 정확합니다. 말 그대로 고혈압은 혈압이 높은 거고요.
정말요?
고지혈증은 이상지질 혈증이라고도 하는데 피의 성분 중에 하나인 지질에 이상이 생겨서 지질 중에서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등이 문제가 생긴 경우를 말하게 되겠고요.
네.
주로는 높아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예, 맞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높을 고.
네.
예, 약간 조금 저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나요?
아, 100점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후하시네요.
네.
아니, 근데 지금 얘기해 주셨던 이 콜레스테롤.
네.
제가 진짜 건강검진 받으면은 매번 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엄청 높게 나오거든요. 근데 갑자기 오늘 이 시간이 되니까 아, 이거 나도 좀 조심을 해야겠다는 경각심이 들긴 하는데, 아, 그렇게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이런 아이들은 약간 몸에 해로운 녀석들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정확하게는 이제 종류가 좀 나눠져 있는데요.
네.
고지혈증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얘기하는 저밀도 콜레스테롤이 있고요. 오히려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얘기하는 고밀도 콜레스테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성지방, 이렇게 흔히 검진을 하면 세 가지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아, 네.
이 중에서 저밀도 콜레스테롤이랑 중성지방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나쁜 애들로 속하게 되겠고요.
네들.
고밀도 콜레스테롤은 혈관을 청소하는 역할을 오히려 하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의 예방 효과가 있어서 콜레스테롤이 다 나쁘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어? 네. 우와, 아, 그러면은 그거 이제 뭐 저기 좋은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은 어떻게 나눠요?
피검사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이야, 아, 진짜요?
<laughs> 네.
이렇게 쉬운 거였어요?
아, 네.
오! 네, 그러면 이렇게 생활 속에서 요런 것들이 생기는 이유가 또 나쁜 습관이 있으니까 생기지 않겠습니까? 요런 건 어떤 나쁜 습관들이 있을까요?
네, 동물성 지방 위주의 기름진 식생활이라든가, 네, 운동이 부족하다던가, 예, 체중이 많이 증가되어 있다던가 이런 부분이 있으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마르신 분들도 걸리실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유전적 요인도 많이 있습니다.
아, 제가 또 기름진 음식, 밀가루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렇다면 약간 요 많이 먹는 거에서도 조금은 이제 그 보탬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네네. 영향이 가실 수 있죠.
아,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 고지혈증은 평소와 다르게 내 몸에 뭐 이상 현상 같은 게 뭐 찾아오는 게 또 있을까요?
고지혈증도 고혈압이랑 비슷하게 증상이 없습니다.
네.
네, 증상이 생기면은 주로 이제 합병증이 발생을 해서 그 합병증 때문에 증상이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네, 대부분은 증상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 네.
다만 특수한 경우에 아킬레스건 같은 그쪽에 황색종이라고 해서 이렇게 노란색 종양 같은 게 생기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진짜 심하신 경우에 일부에서 생기시는 거라서 그걸로 증상을 보시면 안 되고요.
네.
보통은 이제 금식하시고 건강검진을 하시거나 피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그 고지혈증이 생기는데 아킬레스건에 그렇게 혹 같은 게 나올 수도 있군요.
네, 있습니다.
와, 왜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아, 요즘 아킬레스건에 문제가 있나 싶지 내가 고지혈증이다라는 생각을 못 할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뭐 아킬레스건 쪽에 건이 아니죠, 그건 총이죠.
네. 네.
아킬레스건인가요?
맞습니다.
아, 아킬레스건 쪽에 혹시 혹이 생기신 분들은 꼭 선생님 한번 찾아뵙고 상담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확하게 하셨어요.
그렇다면 이런 고지혈증 이런 거는 연령 분포가 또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요. 여러 원인이 쌓여서 찾아오는 질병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령층에서 발병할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나 대략적으로 나이가 많으실수록 유병률이 증가합니다.
네.
다만 남자보다는 여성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 40대까지는 오히려 남성보다 훨씬 낮다가 50대부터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기 시작합니다.
네.
젊은 나이에도 유전적 요인이나 비만이나 술이나 당뇨병과 같은 다른 원인에 의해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실제 고혈압이 발전해서 시술이나 수술이 필요했던 환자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이런 사례를 좀 들려주실 수 있나요? 네.
갑작스럽게 심근경색이라든가 뇌출혈, 뇌졸중 이런 게 오셔서 주변 분들을 잃거나 아니면 병원 진료를 받았다는 분들을 주변에서 흔하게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전부 증상이 없어서 모르고 지나가다가 생기는 합병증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갑작스럽게 온다고, 네, 뇌졸중, 그 심근경색이 갑작스럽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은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은 그 전에 갑작스럽게 생긴 게 아니라 다 숨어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그 중간에 검사를 해보시는 것들이 중요하고요.
그렇죠. 네. 아, 네.
최근에 기억나는 것은 3년 전에 검진에서 고지혈증으로 진단을 받아서 저한테 외래에 오셔갖고 콜레스테롤 약을 처방을 하고 운동요법을 말씀 설명을 드린 다음에 정기적으로 외래 방문을 설명을 드렸었는데 3년간 안 오시다가 갑자기 복통으로 오셨어요.
네. 네. 네.
복통으로 오셔서 이제 배가 많이 아프시다고 하니까 사실 뭐 다른 질환을 의심한 게 아니라 뭐 맹장염이나 장염이나 다른 부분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CT를 찍었는데 대동맥에 죽상경화라고 하는 그런 합병증이 이미 시작이 되고 있었고 그것만 있었으면 다행이었겠지만 그런 죽상경화 반에 대동맥 박리라고 하는 질환이 생겨서, 대동맥 박리라고 하는 거는 내막이 박리가 되면서 약간 찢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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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초기에는 뭐 수술까지는 안 해도 되겠지만 이게 더 발전하면은 수술까지 할 수 있는 위험한 질환이기 때문에 네, 대학병원으로 보냈던 기억이 있는데요.
좀 위험하네요. 네. 예.
이거 만약 3년 전에 약을 꾸준하게 지금까지 잘 드셨다 그러면 안 생겼을 거라고 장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 위약이기 때문에.
그쵸. 네.
하지만 틀림없이 생겼을 확률이 굉장히 많이 낮아졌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그래서 아쉬운 사례가 좀 있었습니다.
그럼요. 아, 그렇다면 아까 또 말씀하셨듯이 지금 설명해 주신 거에서 또 죽상경화가 있었잖아요.
네.
그건 또 어떤 건가요?
죽상경화는 이제 고지혈증의 대표적인 합병증인데, 네, 콜레스테롤이 높으면은 저희가 보통 혈관에 때가 많이 끼고 혈관이 지저분해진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아까 한마디로 청소를 계속 해야 되나?
아, 예, 뭐 그 청소하는 역할을 이제 그 좋은 콜레스테롤이 좀 하는 거고, 네, 거기에 때를 좀 많이 묻혀서 혈관을 두껍게 만들고 병을 만드는 게 이제 저밀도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이 하는 역할이 그렇게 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치료를 안 했을 때 당장은 증상이 없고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혈관들이 때가 자꾸 침착이 되면서 문제가 생기면 방금처럼 뭐 심각한 대동맥 박리나 이런 게 생기실 수도 있고요.
네. 찢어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심장혈관에 때가 많이 차게 되면 협심증, 그게 더 많이 발전을 하게 되면 심근경색, 뇌에 발생한다 그러면 뇌경색, 장에 발생을 하면 장경색, 이렇게 되는 거니까 네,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네. 아, 그 죽상경화가 그렇게 때가 쌓인다는 거죠?
쉽게 설명하면 네, 그렇죠.
쉽게 해주세요. 어우, 예.
예. 때가 쌓이는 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는 죽상경화는 때가 쌓여서 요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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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를 안 해주면 큰일 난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예. 아, 역시 이렇게 또 배워보다 보니까 제가 또 지난 시간에 말했듯이 이제 서당계가 되고 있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좀 요렇게 해가지고 좀 많은 속설들이 또 이 고혈압으로 인해서 많이 파생되고 있는데 질병을 둘러싼 속설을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네, 네.
바로 진실 혹은 거짓! 고혈압은 남자에게 더 많이 발생한다. 진실 혹은 거짓!
네, 이 부분은 논란의 여지가 조금 있는 부분인데, 일단 통계적으로 봤었을 땐 남성이 더 많은 게 맞습니다.
그래요? 네.
다만 나이에 따라서 보정이 좀 필요한데 총 인구 중에 남자가 많은 게 확실히 맞는데요.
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40대까지는 남성이 여성보다 훨씬 많이 발생을 하는데 50세부터는 여성분들의 유병률이 급격하게 높아집니다.
네.
그러면서 만 65세가 넘어가면 네, 여성, 나이드 그 성인 여성에서 훨씬 유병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제 나이로 따지면 이제 전체적으로 통합하면 맞고요.
네. 아. 네.
나이를 따져서 봤으면 젊었을 땐 남자가 많고 나이가 드실수록 여성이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래도 약간 조금 이거 생각하시고 조금 더 그 주기적인 진찰을 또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네.
그쵸.
만병의 근원이자 세계 사망 기여도 1위 질병인 고혈압. 최선의 방법은요, 금연, 금주, 그리고 바로 운동입니다. 하지만 제가 또 안타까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강원도가요, 전국에서 음주 흡연율이 가장 높고 반대로 이 걷기 실천은 가장 낮은 지역이라는 거 혹시 선생님 알고 계셨나요?
저도 몰랐었는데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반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이 가장 제일 젊을 때라고 생각하고 이 가장 젊은 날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금주, 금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지금도 이럴 때가 아닙니다. 우리 걸으면서 해야 됩니다. 걷기 실천을 하면서 우리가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네.
자, 우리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 근데 같은 발 같은 손이 나가는 경우가 혹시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제대로 하고 있었는데.
아, 그렇습니까, 선생님? 자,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면서 고혈압도 낮추고 고지혈증도 없애고 그래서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우리 시청자분들께 당부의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은 합병증이 무서운 질환입니다. 하지만 증상이 없어서 늦게 발견되었다가 합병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혹은 일찍 발견되었다고 하더라도 증상이 없다 보니 혈압도 잘 재지 않고 그러면서 조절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증상이 없다고 안심하지 마시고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서 조절을 하셔야 되고, 젊으신 분이라고 고혈압이 안 생기는 건 아닙니다. 우리나라 통계상 40대 미만인 경우에 고혈압을 인지하는 확률은 25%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혈압을 측정할 수 있는 기구가 있다 그러면 한 번씩 재어보시면서 고혈압이 있는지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TV 홈닥터 더나은클리닉 다음 주에도 좋은 정보로 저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하면은 하트하면서 끝내볼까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
I know I never see you.